아니 부타님, 저 고기젤리 모으는 혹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환한데 왜 그분의 이름은 들리지 않는 걸까요?
아니면 그 귀찮아서 안 쓰시는 건가요?
용건만 말하게나.
이거 카드 다시는 사지 마세요. 이거 카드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아니 이거 핵과금이시라 이것만 보고 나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 생각했는데 여기가 잘 돼 있어서 다행이네. 진짜 초비상인 줄 알았네. 지금 여유가 없거든요. 제가 이거 상점 뭐 살지 알려드릴게요. 나팔은 매주 꼭 사세요. 얘는 1000개 정도는 가성비 좋기 때문에 사야 되는 거고, 얘는 사실 5000 코인이 여유가 있으면은 무조건 사는 게 맞거든요. 여기서 주는 게 너무 좋아서 많아서. 근데 지금 남은 시간 대비 5000 코인을 비스킷짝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부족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절대 다 사지 마세요. 이거 어둠마녀도 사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하냐면은 이거 쿨 만들 여유가 없고요. 이거 돌려서 돌격형 공속 10, 공속 10, 치확 7, 치확 7. 이거 남은 기간이 얼마 없어서 이거 어쩔 수 없이 일단 뼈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먼저 뭔 말이냐면은 처음 주황 작업은 무조건 먼저 하고요. 나머지는 보라 색깔 그곱을 일단 다 하세요. 하나는 주황, 보라 최대한. 원래 처음에 영상 이거 만들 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남은 기간이 이거 얼마 없어가지고 많은 분들은 일단 그렇게 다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욕심내지 마세요. 이거 절대 안 떠요. 이거 잘못하다가 10일 날라가거든요. 제가 이거 지금 7일째 못 만들고 있어요. 하지 마세요. 이거 더 이상 시도하지 마세요. 아, 부타님도 지금 그러고 있다고요? 나올 것 같잖아요. 오늘은 뜰 것 같죠? 오늘도 안 떠요. 그럼 내일 뜰 것 같죠? 내일도 안 떠요 이거. 나머지 폭발형은 공속 10, 10, 10, 10. 귀찮아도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광고 있죠. 이건 핵과금러분들도 무조건 다 보거든요. 이것도 무조건 봐야 돼요. 이거 두툼젤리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광고 무조건 봐야 돼요. 그리고 이거 에피소드 4 보면 안 되고요. 아, 이거 다 해가시구나. 다 했으면은 비스킷 창고로 하세요. 귀찮아서 안 하신 느낌인데 이거 한 번만 알면 뭐 찍어야 될지 알거든요. 냉기 속성 애들이랑 전혀 상관없는데 냉기부터 찍는 이유가 강화 달성 효과 요거는 10강을 찍으면 치명타율 밑에 있죠. 이거는 속성이랑 상관없이 팀 전체 적용 버프예요. 치명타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팀 버프에서는. 그래가지고 이거 먼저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하면은 그냥 이거 20강 먼저 찍어도 돼요. 20강 찍고 그 다음 바로 얘도 20강 찍고 무난해요. 무난. 이렇게 찍는 게. 그리고 나서 뭐 얘 30강 찍거나 뭐 얘 10강 찍거나 뭐 그렇게 무난하게 찍고 가세요. 일단 이거 하면은 끝까지 다 밀려요. 이걸로 하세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종버프 안 받고 계시죠?
냄새로 알 수 있다.
돈을 암만 많이 써도요, 종버프를 안 받고 지금 게임하면요, 이 효율 자체가 그 적나라하게 표현하면요, 무과금보다도 spec up이 안 돼요. 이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모으잖아요. 암만 과금해서 얘를 만약에 5,000개를 모았다 쳐도요, 버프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종버프 효과가 비스킷 획득량 이걸 곱하기 2로 해주는 버프가 있어요. 거기다가 종버프는 이 지금 소모량이 주말에 8이잖아요. 종버프 받으면 이걸 30% 할인 더해주면 이게 소모량이 4가 돼요. 그럼 최종적으로 종버프로 인해서 얻는 효과가 보상량은 2배가 되면서 소모량은 이거에 또 반이 돼버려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4배의 효율이 더 나거든요. 그러면 암만 이거를 막 5,000개를 모았다 쳐도 버프를 아예 안 받아버리면은 효율 자체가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 받는 방법도 알려드리면, 받는 방법이 저기서 울렸다 하면은 채널에 상관없이 여기 터치하시면 돼요. 랜드마크, 여기 랜드마크도 전부 다 짓고 만렙 찍으시면 됩니다. 쿠키성 만렙에 이 정도 키우신 계정은 지금 정도면 여기 있는 거 다 짓고 다 만렙 찍으셔야 돼요. 번영도가 지금 다 됐더라고 하더라도 마탕은 지금 아직 얘네 리뷰 안 했지만 미리 해놓으면은 무조건 쓰이는 애들은 있어요. 마라 같은 애들, 불속성의 마라는 비스트레이드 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쓰긴 하거든요. 그리고 와베도 그냥 잊을만 하면 아케이드 아레나나 이런데 종종 그냥 쓰는 애들, 파르페도 뭐 종종 쓰기도 하고, 뭐 유니콘 같은 애들도 스파클링도 여유 되면 하세요 뭐. 그리고 과금 패키지, 승급의 패키지 쓰는 거 말고요, 이분 핵과금러 분이시거든요. 이거 할인할 때 이거 다 사세요. 정말 할인할 때 사서 후회 없는 것들. 효율 자체가 나쁘지 않거든요. 할인할 때 사세요. 이분은 핵과금러 분이시니까 이거 사세요. <laughs> 청사각코인 3,000개에 9,900원. 이분한테는 사야 될 것 같아. 주사위 패키지는요 매일매일 샀어요. 매일매일. 핵과금러 분들은 매일매일 사도 손해 절대 안 나니까 매일매일 사세요. 그리고 이번에 할인하니까 이거 꼭 사세요. 정말 꼭 사세요. 꼭. 그리고 이거 이 내 말이 아니거든요. 이거 어둠마녀, 탐험가, 버터롤, 차콜, 이거 효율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이 말레까지 이것도 광차 카드 없고 광매 카드 없고 효율 차이 많이 나서 이렇게 72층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거 자체가 잘못됐어요. 원래는 이렇게 높이 올라가야 뭐 보상도 많아지고 좋아져야 되는 구조여야 되는데 이게 설계가 잘못돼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41층 또는 36층 거기서 이제 끊어주시면 돼요. 왜 41층, 36층으로 이렇게 제가 나눠서 말하냐면 이런 부품 레벨에 따라서 어떤 때는 36층 끊는 게 더 좋은 구간이 있고 어떤 때는 41층에서 끊으면 좋은 구간이 각각 달라요. 그 레벨에 따라서 뭐 아이템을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 효율도 달라지고 그렇거든요. 36이나 41에 따라서 끊어주시면 돼요. 얘도 이렇게 이런 거 파밍 절대 하면 안 되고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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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 개만 파밍하시되 제일 우선순위 무조건 파밍해야 되는 무조건 영순위는 이 카드예요. 호박속. 얘는 절대 카드에 나오면 얘는 사라지기 전에는 무조건 파밍해야 되는 영순위예요. 그리고 이렇게 모아두시면 안 되고 얘는 항상 400개, 400개나 500개로 맞춰서 준비해 주세요. 타르트종이라고 해서 종버프 효과를 이득 보려면 그렇게 맞춰주시고 호박석은 그냥 계속 쌓아두시면 됩니다. 호박석을 어떻게 모으냐면 길드 상점이나 길드 정산 때 많이 받거든요. 네, 그럴 때 쓰지 마시고 모아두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딴 거 사지 마시고 얘만 960만? 모아두지 마시고 저 마일리지로 시간권 교환해서 저 카드 시간권 써서 파밍 쭉 하시면 됩니다. 티켓 이거 절대 사지 마시고 이거 다음 단계 넘어가기 전 재입고 전에 상점 그때 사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에 사야지 보상 좋거든요. 다음 단계에서는 빚도 이거 10개 줄 거예요. 지금 단계에 쓰는 거는 아까우니까 다음 단계. 이거 안 하셨네. 이거 해야 되는 이유가 무큐랑 토핑 조각 주거든요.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10,000개인데 안 하셨네. 오디세이는 이거 귀찮아서 방치하는 거는 저도 공감이 되는데 이거 한번 안 하기 시작하면은 섭종할 때까지 안 하게 되거든요. 미션이 이걸 클리어해야 다음 미션이 들어오는 구조고 하루에 10개밖에 클리어 못하는 구조라서 이거 해야 돼요. 현상수배 스킬 파우더 부족한 거 없으면은 평소에 케이크타워 만렙 되더라도 이거 파밍 꼭 하셔야 돼요. 부족한 거 없더라도 크탈 구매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렇게. 왜냐면 이거 확장되면요 2만 개로 엄청나게 부족할 겁니다. 계속 계속 파밍하세요. 부탁님 이거 제가 세팅해 드릴 테니까 이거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네, 요걸로 하드에 어떻게 가냐면 두 번째 10, 네 번째 10, 다섯 번째 10, 여섯 번째 반 이렇게 도전하시면 돼요. 알겠죠? 이렇게 해서 가면 아까 그 챌린지 미션 에피소드 11부터 14까지 1000개 다 클리어 다 되거든요. 결론은 딜 올리고 싶으시다 이거잖아요. 당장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욕망을 버림도 없.
이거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거보다 두툼 젤리 모으고 광산 카드에서 두툼작하고 버프 받고 일도랑 빛도 모으고 일단 그거부터 준비 먼저 해주세요. 아무튼 그렇게 하시고 따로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톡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